수아. 말을 못하는 사람과는 수화, 동물의 숲에서는 프랑수아, 가수가 되면 친구를 만나느라 쏘아쏘아. 블랙 서바이벌의 세 번째 한국인, 블랙 서바이벌의 우디르, 영원회귀의 28번째 캐릭터로 예정된 수아는 2017년 12월 6일 아이돌 그룹 더 보이즈의 데뷔와 함께 33번째로 루미아 섬에 상륙했습니다. 수아는 공감 능력이 과합니다. 보통 타인을 잘 공감하는 사람을 좋은 사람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수아는 그 정도가 심해서 자신의 주관과 상관없이 타인에게 마구 휘둘리는 수준이죠. 그게 아무리 잘못되었다 하더라도요. 수아는 자신의 이 공감 능력을 바탕으로 타인을 돕기 위해 심리학을 전공했고 배운 지식을 토대로 주변 지인들의 상담을 돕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아는 초면의 여성을 상담하게 됩니다. 상담이 끝난 그 여성은 한 달 뒤 수아를 다시 찾아와서는 자신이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사람을 죽였다고 고백합니다. 수아는 그 살인자에게까지도 공감하며 그녀를 격려하고 상담을 해줍니다. 결국 그 살인마는 수아의 상담에 용기를 얻고 4명의 사람을 더 죽인 뒤 수아가 보는 앞에서 체포됩니다. 수아는 자신의 병력을 인정받았기에 처벌은 받지 않았지만 자신의 위로가 타인의 죽음으로 이어졌다는 사실과 끌려가기 전 살인마의 조롱에 큰 충격을 받아 집에 틀어박히게 되고, 그런 모습이 안쓰러웠던 사서인 수아의 사촌오빠는 수아의 방 앞에 책을 두고 수아는 사촌오빠가 가져다준 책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아델라 때도 그렇고 벌써 두 번째로 사서가 주인공의 인생을 구원한 사례네요. 아무튼 그녀는 그 안에서 1000권이 넘는 책을 읽었고 그 뒤에는 자신도 공부를 통해 사촌오빠와 같은 사서 일을 하며 사람으로 받은 상처를 책으로 치유하게 됩니다. 그러나 도서관 이용객 중 한 사람이 아글라이아의 직원이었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당신이 죽게 한 5사람을 살릴 수 있다면 이라는 설득에 넘어간 수아는 결국 자발적으로 루미아 섬에 들어가 실험체가 됩니다. 수아의 스토리를 보면 그동안 제가 소개한 다른 캐릭터의 특징이 조금씩 보입니다. 사서를 통해 삶을 구원받은 것은 아델라를 연상하고요. 죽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라는 목표는 버니스가 떠오릅니다. 그리고 버니스 편에서 말했듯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것은 불가능하기에 결국 수아도 버니스처럼 정해진 비극의 삶을 살고 있는 셈이죠. 수아는 엄청난 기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이 읽은 책은 일주일 이내라면 몇 페이지 몇 줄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도 기억할 수 있다고 하죠. 타인과 관계하기를 싫어하거나 이용 상대로 여기는 다른 캐릭터들과 다르게 수아는 이 섬에서조차 상냥합니다. 현우에게 공부법이나 학교를 가르쳐주거나 매그너스에게 동료들과 지내는 법을 알려주는 등 언제나 예의 바르면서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있으면 항상 도와주려고 나서곤 하죠. 지나친 공감 능력에 타인과 자신을 구분하기 힘들어하기 때문인지 이미 죽은 사람의 옷과 머리를 정리해주기도 합니다. 수아는 동화책 속 인물 같은 면모가 있습니다. 언제나 미소 지으며 홍차나 인형극을 좋아하고 조용한 목가적 분위기를 선호합니다. 그렇기에 제키처럼 말이 통하지 않는 미친 살인광은 무서워하며 가장 먼저 도망치기도 하죠. 수아는 블랙 서바이벌의 세 번째 한국인으로 같은 한국인인 혜진과 기묘한 접점이 있습니다. 혜진과 수아의 주변인 인터뷰 대상의 이름이 K로 동일한데요. 혜진의 에피소드에서 K는 중학교 동창으로 혜진을 제외한 학우들이 사고로 전부 죽어버리자 혜진을 저주받았다며 꺼리는 역할로, 수아의 에피소드에서는 그 당시의 심적 부채감으로 괴로워하다 수아의 상담으로 마음의 안정을 찾고 혜진을 다시 만나기를 기다리는 역할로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은 둘 다 루미아 섬에 갇혔네요. 이쯤이면 진짜 저주받은 건 저 K가 아닌가 싶네요. 수아의 성우는 소연님인데 이분이 맡으신 캐릭터 중에는 같은 게임의 마이, 겨울왕국의 엘사, 스타크래프트의 케리건, 쿠키런 킹덤의 버블껌맛 쿠키, 리그 오브 레전드의 리산드라, 원피스의 니코 로빈 등이 있습니다. 케리건과 버블껌맛 쿠키가 수아라니, 이것이 성우인 걸까요?
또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 건가요?
나는 군단이다.
여긴 좀 밋밋한데?
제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어요.
수아의 스킨 중에는 재미있는 설정을 가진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제키 수아인데요. 제키에게 지나치게 공감한 듯한 설정이 담긴 것 같아 만우절 특집임에도 그럴듯한 맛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런 식으로 다른 캐릭터 입은 스킨으로는 알렉스 코스프레를 한 11이 있습니다. 이번 만우절에도 다른 캐릭터를 입은 스킨이 3개 더 추가된다고 하는데 그건 11 설명 때 다뤄보도록 하죠. 또 다른 재미있는 스킨으로는 어린 시절 수아가 있습니다. 안 그래도 루미아 섬에서 지내기엔 지나치게 발랄한 인물인데 나이까지 어려졌네요. 블랙 서바이벌에서 가장 어린 등장인물은 16살인 아이솔과 시셀라인데 스킨의 나이까지 합치면 아마 이 인물이 가장 어리지 않을까 싶네요. 영원회귀의 수아는 꿈꾸는 수아 스킨에서 많이 따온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책을 보니 마비노기와 롤을 좋아하는 모양이네요. 그래서 님 티어가? 전 브론즈입니다. 하지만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저는 영원회귀 스트리머니까 영원회귀에 집중하다 보니 롤을 별로 플레이하지 않을 뿐이죠. 수아는 지난 알렉스와 달리 컨셉 아트에 이미 무기군이 나와 있습니다. 펜이 해머로 바뀌는 걸 보니 평소에는 무기가 드러나지 않고 공격시 마법소녀물이나 스타워즈의 광선검처럼 펜 끝에서 무기가 형상화되는 형태 같네요. 포즈나 연출을 보니 마법소녀물에 더 가까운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다면 영원회귀에서 수아는 어떤 스킬 세트으로 등장할까요? 원작에서 수아는 독서를 기반으로 능력치를 바꿔나가는 형태로 운영됩니다. 독서를 사용할 때마다 새 문학작품의 효과가 돌아가면서 적용되고 모험물인 오디세이는 탐색에 도움을 주고 파랑새는 같은 파랑색인 스태미나를 채울 때 도움이 되고 기사물인 돈키호테는 전투에 도움을 주는 형식이죠. 두 번째 스킬인 마음의 양식은 독서를 4번 쓸 때마다 소소한 회복을 주는 것으로 실질적인 게임은 저 독서를 통해 포지션을 바꿔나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스킬을 보면 떠오르는 캐릭터가 두 명 있죠? 네, 아펠리오스와 우디르입니다. 태세를 선택하는 것이 아닌 순서대로 바뀐다는 점에서는 아펠리오스에 더 가깝지만 모든 폼이 다른 형태의 딜링인 아펠리오스보다는 방어형 태세, 공격형 태세 등이 나뉘어 있는 우디르가 수아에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즉, 독서 그 자체가 스킬로 배정되는 것이 아닌 QWE의 책 제목이 붙고 그에 걸맞는 태세 전환이 일어나는 식의 캐릭터가 나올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탐색력을 올려주는 오디세이나 스태미나 회복력을 올려주는 파랑새는 영원회귀에서 큰 의미가 없죠. 돈키호테는 기사의 질주처럼 돌격하는 곰태세 같은 효과가 나올 것이고 방어적 공격적 태세의 역할에 어울리는 문학작품들이 나머지 스킬들을 차지할 거라고 봅니다. 기왕 펜이 무기로 변하는 거 돈키호테에서는 랜스로 변하고 방어적인 형태에서는 방패로 변하는 등 태세에 따라 해머가 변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요. 컨셉 아트에 그런 게 없으니 아마 거기까지 기대하긴 힘들겠네요. 버니스의 QWE를 맞춘 사람으로서 확신하는데 이거 꽤 그럴듯하지 않나요? 하지만 궁극기인 피닉스 태세는 그대로 나오지 않을 겁니다. 어떤 식으로 나올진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나오진 않을 거예요. 개인적으로 어떤 스킬이 나오든 궁극기의 스킬명은 클라이맥스나 클리프행어 정도가 되어주면 충분히 마음에 들 것 같네요. 궁극기 이름이 클라이맥스고 태세에 따라 다른 장르의 궁극기가 발동된다면 그야말로 완벽할 것 같은데 거기까진 기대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작가라서 그런 걸까요? 원작에서 조금 손은 대봤어도 크게 애정하는 캐릭터는 아니었는데 과연 무슨 문학이 수아의 태세로 나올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군요. 여러분은 수아가 어떤 모습으로 루미아 섬에 등장할 것 같나요? 혹은 어떤 모습으로 등장하길 원하시나요? 지금까지 수아편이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메리프야, 구독은 눌렀니? 안 눌렀죠. 아, 그래?